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 강의는 지니어스법이 마침내 지난주 이십칠월 십팔일 날 통과를 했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 지난번에 다뤄봤지만 다시 이제 세 가지 법 중에 지니어스법이 상하원 통과하고 대통령까지 서명됐기 때문에 이제는 실질적 의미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목차는 지니어스법이란 무엇인가, 지니어스법, 그 핵심 내용 및 규제 특징, 그 트럼프의 전략적 의미, 그 달러 패권과 금융시장 영향, 그 지니어스법, 지니어스, 지니어스법 통과의 ONEECOTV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전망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니어스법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일 날 트럼프, 자, 전 대통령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죠. 트럼프 대통령 서명이죠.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권 편입이 목적이고 미국 달러 및 단기 국채 담보가 의무화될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의미가 있고 명확하고 간단한 규제 구조 도입이죠. 자, 유럽에 비해서 간단한 체크의 결제 시스템이 또한 이제 자, 보다 비회원 참여하는 것이 바로 딜쉐이커 풀을 통한 참여 확대가 되기 때문에 딜쉐이커도 활성화되고 비회원이 결제할 수 있는 딜쉐이커 결제도 확대돼서 원회원과 비회원이 자, 모두 딜쉐이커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달러 패권 전략 속에 글로벌 결제망 기회가 확대될 것이다. 이것은 바로 모든 나라가 달러 스테이블코인 각기, 각, 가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점점 달러 패권 확장 속에서 결국은 글로벌 결제 우리도 함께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 및 향후 전망은 미국 달러 패권 유지 전략의 핵심 축으로 작동될 것이고, 이것은 바로 미국 담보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금이 쓰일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제도권 안정성이 강화될 것이다. 그리고 글로벌 웹쓰리 탈중앙화 생태계, 디파이 생태계가 확장이 가속화될 것이다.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금융질서 재편이 촉진될 것이다. 그리고 규제 수용 국가 간 경쟁이 심화될 것이다. 그리고 자, 이것은 화폐 전쟁으로 닫는다고 아까 오늘 오후 강의에 나왔었죠. 그 마지막으로 지니어스법 통과로 ONEECOTV의 글로벌 제도권은 신뢰는 더욱 확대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ONEECOTV에서 의미는, 의의는 더욱더 우리 확장하는 기반이 당분간의 역할을 바닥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우리는 더욱더 유리한 고지에 우리 유리한 고지를 점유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